안녕하세요. 김승기 생활의 김승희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백만장자 시크릿 하브 에크가 쓴 책입니다. 이 책입니다. 자, 이 책은 한국에서 유명해지고 세계적으로 뉴욕타임즈, 월스트리트 저널, US 투데이 베스트셀러 자기개발 컨설턴트죠. 이 책을 읽으면서 들었던 생각은 분명히 많이 알고 있던 내용인데 책을 읽다 보니까 이게 아니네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예스24에 가서서 영어로 된 원서를 샀습니다. 바로 이 책입니다. 그 하브 에크 백만장자 마인드 비밀 Secret of Millionaire Mind. 이 책의 부제로서는 Mastering the Inner Game of Wealth. 자, 부자는 내적 게임 숙달하기. 돈 벌기가 게임이라면 그 게임에서 이길 수 있고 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게임의 규칙을 알면 새로운 가능성이 열린답니다. 당신의 생명이 그것에 달려있는 것처럼 연구하십시오. 그런 다음 스스로 원리를 시도해 보십시오. 효과가 있는 것은 계속하시고 그렇지 않는 것은 버려도 좋습니다. 돈에 관한 한 이 책은 당신이 지금까지 읽은 책 중에서 가장 중요한 책일 것입니다. 성공의 근본 원인을 알고 싶다면 이 글을 꼭 읽어보세요. 당신의 목숨이 달려있는 것처럼 이 책을 공부하세요. 하브 에크 자신의 경험으로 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 자신의 결과와 수천 명의 학생들의 삶에서 본 놀라운 결과를 반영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책에서 배운 원칙을 활용한다면 당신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킬 수 있다고 믿습니다. 내가 말하는 걸 믿지 마세요. Don't believe a word I say. 왜 이 말을 했을까요? 우리는 하라고 하면 안 하는 청개구리 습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했지 않나 싶네요. 당신의 잠재적인 재정적 정신이 청사진이 이 성공을 위해 설정되어 있지 않다면 당신이 배우는 것도 아무것도 하는 일도 큰 차이를 만들지 못할 것이라고 해요. 이 책은 돈에 관한 생각하고 행동하도록 우리 각자가 어떻게 조건을 갖추게 되었는지 설명하고 정신적 돈, 청사진을 네 가지 전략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2부에서는 부자, 중산층, 가난한 사람들의 생각과 17가지 태도와 행동을 제시합니다.
하브 에커는 부자가 되는 길 단순하게 만드는 데 대가입니다. 마지막으로 그가 강력한 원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가 하라는 대로 하면 번영을 실현할 것이라고 합니다. 단 2년 반 만에 하브 에커는 무일푼에서 백만장자가 되었다고 하네요. 그러나 하브 에커 경험상 독서만으로는 원하는 차이를 얻을 수 없다고 합니다. 읽기는 시작하지만 현실 세계에서 성공하고 싶다면 중요한 것을 액션, 행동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마음의 뿌리를 내릴 것입니다. 삶과 특히 돈을 매우 다르게 보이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랍니다. 거기에서 당신은 새로운 선택과 결정을 내리고 새로운 결과를 만들어낼 것이라는 거죠. 이런 행동 연습은 필수적입니다. 뇌의 배선이 다시 만들어져야 한답니다. 실천에 옮겨야 한답니다. 그것에 대해 읽기만 하지 말고, 그것에 대해서 얘기만 하지 말고, 생각만 하지 말고 실제로 실행하십시오라고 강조합니다. 행동을 하고 선언을 하고 인생 급상승하는 것을 지켜볼 거랍니다. 또한 이 책을 처음부터 다시 읽고 내년을 위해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씩 다시 읽을 것을 간곡히 제안합니다. 왜 계속 읽어야 하나요? 반복은 반복 어머니입니다. 이 책을 더 많이 공부할수록 개념이 자연스럽고 자동적으로 이해가 되고 뇌의 회로에 저장을 계속 하라는 얘기입니다. 이 책에 담긴 내용을 가지고 자기 개발을 해나갈 때 어떻게 하면 성공적으로 자기를 성장시켜 가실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정말 부자가 되고 싶어 이 책을 읽는 그대로 읽으시면 돼요. 부자는 부자입니다. 자기 개발을 잘하는 사람이 삶을 내용적으로 성공하고 싶어 이런 경우에는 부자가 돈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성공할 사람이 가져야 할 마인드라는 차원에서 읽으시면 정말 감동적으로 읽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밑줄을 다 쳐야 할 정도로 좋은 책이네요. 하브의 그 핵심은 우리의 무의식 같은 것이 우리의 생각에 직접 영향을 미치고 그 생각이 우리 행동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무의식이 잘못되어 있으면 부자도 성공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더 잘잘하게 보면 무의식 때문에 자기 성장을 위해서, 자기 개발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을 때 그것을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중도 포기하게 그 원인으로 작동한다는 거예요. 무의식의 얘기가 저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얘기를 토대로 해서 17가지 부자들의 마인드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어요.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는 17가지를 3가지로 줄여서 우리 무의식을 어떻게 할지 해결할 상태에서 3가지를 어떻게 가질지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하브 에커 책 전반에서 얘기하는 것은 첫 번째 명시 과정으로 청사진 그리기 PTFAR. P는 프로그래밍, T는 thought, F는 feelings, A는 action, R은 result입니다. P는 프로그래밍, 이 부분이 무의식에 해당합니다. T는 thought, 생각, P는 feeling, 감정이나 느낌, 감 같은 거죠. A는 action, 행동, R은 result, 결과. 우리는 무의식이 작동해서 생각의 방향이나 어떤 종류나 특성이 결정되고요. 생각에 의해서 자신을 행동하게 하는 감정, 느낌, 기운이 발생한다고 하네요. 그것에 따라서 사람은 행동하게 된다는 거예요. 논리적으로 보면 무의식의 세팅이 잘못되어 있으면 마지막 result, 결과가 나쁘게 나올 수밖에 없죠. 거꾸로 무의식이 잘 돼 있으면 생각, 느낌, 행동이 긍정의 에너지로 지속되니까 당연히 좋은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죠. 그러면 백만장자가 될 수밖에 없답니다. 이것이 하브에커의 얘기, 백만장자들을 다시 바꿔 말하면 부자라고 생각하라. 부자처럼 생각하면 부자들이 만들어진다는 결과가 당신을 만들어낸다. 여기 보면 책의 첫 라인에 보면은 Think rich to get rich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것은 뭐냐면 부자가 되려면 부자라고 생각하라는 거죠.
얼마나 단순한가요? 무의식에 끊임없이 각인시키고 무의식이 바뀌면 당신도 부자들처럼 생각하고 행동하고 부자들의 결과를 가져온 것처럼 당신도 똑같이 갖다 줄 것이랍니다. 이런 시그널 구구절절하게 느끼셨다면 좋겠습니다. 이럴 때 각인된 생각, 무의식의 생각들을 새롭게 생각을 무의식의 형성을 위한 노력, 촉구하기 위해서 이럴 때 무의식이 엄청 중요하다. 하브 에커는 어릴 때 기억을 더듬어 가면서 나의 무의식을 형성시켰을 때 무엇인지 메모하면서 기억을 반복하는 거예요. 이것을 첫 번째 작업, 이것을 인식이라고 칭하고 있는데요. 인식이라는 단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추정되었을 때 경험을 메모하는 것이 핵심이다. 두 번째, 하브 에커 자기 위해 경험들이 자신의 성장 가능성에 어떤 경험들이 자신의 성장 가능성에 대해 어떤 영향을 끼쳤는가, 내부 의식이 어떻게 형성되었는 것이다라고 분석으로 자기를 보라는 거예요. 두 가지를 생각하면 무의식을 찾아내는 작업, 과정, 마이너스로 작용했을 것들을 무의식을 찾아내는 작업을 하라는 것이 자기 이해 과정입니다. 찾아내면 세 번째, 과감한 변화의 선택, 경험에 의한 내 생각을 바꿀 권리와 능력이 있음. 하브 에커 얘기를 빌리자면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경험에 의해서 주입된 것이기 때문에 긍정적인 것으로 바꿀 권리가 여러분에게 있다. 이것을 하브 에커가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변화가 결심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무의식이 청사진처럼 백그라운드에서 작동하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생각하고 반복적으로 선언하는 행위를 통해서 긍정적으로 바꿔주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 마지막 선언, 무의식의 적극적 변경 행위라는 거죠. 인식, 분석, 결심, 선언. 용감하게 그냥 결심하는 게 아니라 자주 선언하고 말하고 적극적으로 무의식을 바꿔줘라. 하브 에커 제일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반이 되지 않으면 백만장자가 될 수 없다. 지속적으로 자기 개발을 하지 않으면 성공할 수 없다. 핵심적인 가르침이니까 여러분 잊지 마시고 메모를 해보시고 긍정적인 청사진, 무의식으로 자기 자신을 바꿔보시는 노력을 기울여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의식이 한 번에 완벽하지 않으니까 하브에커가 17가지 실천 방향을 제시하고 있어요. 제가 여기서 보통 개발서적에 많이 나오는 걸 세 가지로 정리해서 제안해 드릴게요. 세 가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죠. 첫 번째, 부자는 부를 목표로 한다. 그냥 결심해서는 안 되고요. 절대적으로 결심하고 노력하고 희생 없이 이루어지는 일은 없지 않습니까? 부자들의 목표는 막대한 재산과 풍요를 이루는 것이다. 약간의 돈이 아니라 엄청나게 많은 돈을 목표로 한다. 가난한 사람들의 목표는 무엇인가? 그냥 먹고 살 정도만 되면 언젠가 기적이 일어날 거라고 막연한 기대만 한다. 먹고 살 정도의 돈을 목표로 삼으면 정확히 그만큼만 갖게 된다는 것이죠. 편안해지고 싶을 뿐이다. 편안해지는 것과 부자가 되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다. 편안한 정도에 절대 머물지 말라고 해요. 편안해지는 마음의 수준을 졸업해야 한다고 해요. 부를 꿈꾸고 헌신하는 사람만이 부자가 된다. 여기서 비밀이 적용되네요. 끌림의 법칙 부자는 강력한 자석을 가지고 있다. 가난한 사람들은 부자가 되었을 때 생길 법한 문제들을 많이 생각하게 된다. 돈 많으면 사는 게 즐거울 거야. 부자가 되기 위해서 헌신한다. 헌신은 전적으로 전념하여 노력한다. 막연히 나는 부자가 될 거야가 아닌 부자가 될 것으로 결심했다. decide에서 유래한 것으로 다른 대안을 잘라 없애라는 뜻이다. 그야말로 초집중하라는 것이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집중력, 용기, 지식, 전문기술, 기술, 100% 노력, 포기하지 않는 태도, 그리고 당연히 백만장자 마인드가 필요하다. I have a millionaire mind. 내가 백만장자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 자, 두 번째는 행동이 답이다.
행동하는 것이 행동하지 않는 것보다 낫다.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지 않습니까? 부자들은 기회를 본다. Opportunity. 기회를 본다는 거죠. 가난한 사람들은 문제거리를 본다. 부자는 앞으로 다가올 성장을 본다. 가난한 사람들은 앞으로 다가올 손실을 본다. 부자들은 보상에 집중한다. 가난한 사람들은 위험에 집중한다. 저절로 이루어지는 일은 없다. 대가를 치르지 않고 손에 넣을 수 있는 건 없지 않습니까? 부자들은 긍정적 마인드로 잘 될 거라는 확신을 갖고 행동한다. Positive thinking, act movement. 긍정적인 사고, 적극적인 행동. 적극적인 마음으로 부자들은 끊임없이 기회를 바라보기 때문에 기꺼이 위험을 감수한다. 반면에 가난한 사람들은 실패를 기대한다. 자신과 자신의 능력에 확신이 없다. 부자들은 최대한 짧은 시간 내에 최선의 준비를 다하고 행동을 취하고 그 후에 수정 작업을 거치며 계속 나아가며 된다. 가난한 사람들은 자신과 자신의 능력을 믿지 않는다. 부자들은 일단 게임을 시작하고 그때그때 현명한 결정을 내리며 수정을 가한다. 돛을 수정하며 항해해 나갈 것이라고 믿습니다. 자, 세 번째는 과감한 실천하는 것. 두려움에는 불구하고 행동을 시작하라. 부자는 두려워도 행동한다. 가난한 사람은 두려워서 행동하지 않는다. 앞에서 우리가 명시 과정으로 배운 공식을 다시 검토해보자. 생각이 감정을 낳고, 감정이 행동을 낳고, 행동이 결과를 낳는다. 수백만 명이 부자가 되겠다는 목표를 위해 학원과 시각화와 명상 기법을 생각한다. 저자도 거의 매일 meditation, 명상을 한다네요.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 두려움 때문에 행동하지 못한다고 한다. 두려움, 의심, 걱정이 가장 큰 장애물이다. 성공과 행복으로 가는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행동을 시작하는 반면 가난한 사람들은 두려움 때문에 행동하지 못한다고 해요. 성공하는 부자들도 사람도 두려움을 느낀다고 해요. 단지 이런 감정에 방해받지 않고 우리는 습관의 동물이기 때문에 행동하는 훈련이 필요하답니다. 두려워도 행동하고 의심스러워도 행동하고 걱정되더라도 행동하고 불안도 행동하고 불편해도 행동하고 내키지 않아도 행동하는 훈련을 하라는 겁니다.
부자가 되는 길은 편안하지 않습니다. 부자가 되는 길은 쉽지도 않습니다. 아니, 미치게 힘들 수도 있죠. 하지만 그래서 뭔가 어떻다는 거죠? 쉬운 일만 하려고 하면 인생이 힘들어질 것이고, 힘든 일도 기꺼이 하려고 하면 인생이 쉬워지고 편해질 거라는 거죠. 부자들은 쉽고 편한 행동을 찾지 않습니다. 그건 가난한 사람들에게 해당한다는 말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처음에는 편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꾸준히 끈질기게 계속하다 보면 결국 불편함은 사라지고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는 거죠. 당신의 편안한 지대는 새롭게 확장되고 당신이 더 큰 사람이 되어 있을 거라는 것이죠. 오늘 얘기를 길게 했는데요. 오늘 성공을 위해서 우리 무의식을 적극적으로 바꿔야 하겠습니다. 이 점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하브에커 17가지 중 3가지, 이 3가지를 기억하시고 반복적으로 repeat again 꼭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공을 위한 자기 개발의 마인드에 대해서 어떠했느냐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들 하고 계실 겁니다. 행복은 절대적으로 돈만으로 이루어진 건 아니지만 물질주의 세상에서 충분히 누릴 수 있는 돈도 필요하고요. 행복은 물질적인 것, 내면적인 것 둘 다 필요해요. 돈과 마음의 의식 풍요를 함께 이루어 봅시다. 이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엄청난 성공과 진정한 행복을 기원하면서 당신의 자유를 위하여, 자, 제3자 입장에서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잘 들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